오늘의 성경 말씀은 시편 백칠 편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말씀 제목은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하나님입니다. 오늘의 요절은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시편 백칠 편 이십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세월이 너무나 빠르게 지나간다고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빠른 세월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성경의 권위와 황금의 가치는 물론이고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단순하게 예를 들었지만 시대와 문화에 따라 차이는 있겠으나 아마 공감하는 마음은 같을 것입니다. 이처럼 태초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는 유일한 분이 계시는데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변하지 않으시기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도 변하지 않고 한결같습니다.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으면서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변함없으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변치 않는 은혜와 사랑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를 짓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하시며 구원하심을 통해 변함없으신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들이 불평하고 원망하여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선하신 방법으로 그들을 용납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삼월도 중순이지만 나라의 독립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신 순국선열들이 있었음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그 어려운 시절 가운데서도 함께하시며 도우셨던 하나님의 변함없는 구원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아멘.